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어, 날씨가 이제 가을이 오는 것 같아요. 어, 상당히 이제 어, 시원한데요. 자, 어저께 제가 이마트에서 갔다가 버스를 타고 집에 오는 길에 앞좌석에 어, 젊은 친구가 음, 스마트폰으로 어, 주식을 하고 있는 것을 봤어요. 주식을 하고 있는 것을 봤어요. 따라서 이제 비투, 영끌, 투자 이런, 이런 것이 우리 이제 주변에 아, 이렇게 많이 어, 팽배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저러다가 주식이 빠지면 어쩌지 하는 그런 생각을 문득 했습니다. 저, 상당히 저 이제 젊은 친구들인데, 네, 그래서 이제 또 시장은 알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미국 증시가 어, 플래시 크래쉬를 했습니다. 급락을 했습니다. 저는 어저께 올 새벽에 계속 이제 저는 뭐 미국 증시가 좋을 때, 장이 좋을 때는 그냥 마음 놓고 이제 잠을 잡니다. 그런데 어, 중간에 보니까 미국 증시가 급락하길래 계속 네 시부터 어, 계속 시장을 어, 봤습니다. 결국 어, 다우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많이 빠지고 마, 마감을 했습니다. 자, 뉴욕 시장 차익 실현으로 이제 기술주들이 이제 많이 빠졌습니다. 그렇게 하면 다우가 이 점 칠팔 빠지고, 어, 미국제 수익률은 이제 떨어지고, 주식 하락하니까 이제 채권을 많이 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채권, 어, 수익률 빠졌고, 달러는 뭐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어, 달러엔 소폭 올랐고, 유로도 뭐 이제 강보합권, 유가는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기술주가 텀블, 어, 텀블했다 이런 이제 기사가 났고요. 특히 이제 테슬라, 애플이 많이 빠졌습니다. 어, 이게 시장에서 원달러 천백구십일 원에 거래됐고, 우리 종가는 한 천백팔십팔 원 부근에 거래됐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하락을 상승을 했는데, 미국 증시, 어, 급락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이제 오르지는 못했는데, 달러가, 달러 지수가 전체적으로 약세의 기운을 느꼈습니다. 자, 미 증시 핵심 기술주 가파른 조정을 받았습니다. 팔월 서비스 피엠아이 오십육 점 구 월가 예상을 하회했고요. 연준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 목표 채택 이후 인플레 기대 하락, 어, 화이자 코로나 백신 임상 시험 결과 시월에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어, 그런 관련 뉴스가 나왔고, 어, 앱, 테슬라, 애플 주요 주주들이 매도를 했습니다. 유상증자를 한 이후 우리나라도 이제 보통 코스닥 기업 같은 경우 그런 경우 많은데, 뭐 유상증자 하기 전에 이제 내부자 거래, 뭐 회사 관련 뭐 내부자들이 주식을 판다든가 이런 식이었는데, 어저께 테슬라도 음, 대주주가 팔았고 애플도 팀쿡도, 어, 주주, 주식을 많이 팔았습니다. 따라서 뭐 가뜩이나 지금 버블 논란이 있는 이, 이 회사들이 그 자기 회사를 주인들이 지금 파니까, 어, 굉장히 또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다우는 이 점 칠팔, 나스닥은 사 점 구, 나스닥이 많이 빠졌죠. 다우가 장, 장중에 어, 천 포인트 이상 밀리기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조금 밀렸고요. 자, 이렇게 올리면 가장 우리나라 공포지수죠. 공포지수. 어, 빅스가 어, 칠월 이후 가장 많이 올랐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 문제는 어저께 많이 이제 계속 올랐잖아요. 오르면서 빠지는 모습이 앞전에 한 빠졌다 올랐고 계속 이제 그런 수준, 지금은 요 수준들인데 요 수준들 올랐다가 조정받고 이런 수준인데, 아니면은 계속 뭐 이런 식으로 조정받고 올라가고 조정받고 올라가고 이런 모습일까, 아니면은 밑으로 이제 꼬그라질까, 이런 이야기인데, 요 앞전에 보면 유월 달에 어, 많이 빠졌죠. 요때 빠질 때가 제가 볼 때는 한 어, 팔 점 팔구 한 삼, 삼, 사 일 동안 어, 이렇게 빠졌습니다. 요 수준까지 요 밑으로 빠지면 이제 조정이다, 이렇게 저는 이제 보이거든요. 그때까지는 어, 조금 더 추세를 어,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자, 달러 지수 미국 증시 하락에도 불구하고 미국채 수익률 하락하면서 달러 지수 많이 오르지 못했습니다. 자, 유로가 지금 현재 어저께 장중에 빠지면서 원달러가 올라갔는데, 유로가 뭐 일 점 일팔 부근에 일 점 일이 갔다가 유로가 일, 일 점 이 부근 갔다가 일 점 일팔로 떨어졌는데, 유럽 중앙은행 쪽에서 이제 유로가 많이 올랐잖아요. 오르면 이제 수출이 안 되잖아요. 따라서 그에 대한 어떤 어, 자꾸 경계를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유로가 좀 더 밀릴 수 있습니다. 이제 뭐 유로도 그렇게 유로존 경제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따라서 이제 환율 그동안 이제 코로나 문제 때문에 경제 살리는 쪽에 초점을 맞췄는데, 이제 조금 지나고 나니까 이제 수출 쪽에도 좀 신경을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예. 자, 유로 경제지표 소매 판매가 좀 나쁘게 나왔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유로 움직임 살펴볼 필요가 있다. 유로가 빠지면은 어, 달러 지수 올라가고 원달러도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역외 달러 위안화가 조금 이제 반등을 했는데, 제가 어저께 할 때는 뭐 육 점 팔이에서 매도를 하면은 육 점 팔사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육 점 팔사 팔칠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 미중 긴장관계 외교적인 마찰이 조금 있는 모양이에요. 따라서 어, 위안화가 어, 지금 반등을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아직까지 위안화 강세로 갈 것이라는 전망이 시장에 우세합니다. 예, 참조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코스피 어저께 일 점 삼삼 정도 올랐습니다. 코스닥 영 점 팔 올랐고, 어, 문재인 대통령이 어, 한국판 뉴딜 정책 이야기를 했죠. 뭐 계속 다 아는 이야기인데요. 어, 따라서 시장에 조금 더 영향을 받는 그런 모습이 보였고, 어, 에스케이 삼성전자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어, 상거래, 이제 코스피가 상거래 연속 상승하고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자, 구독자분께서 제가 포지션이 궁금한 모양이에요. 궁금하고 저는 이제 주식을 뭐 계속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어, 예. 그동안 저는 주식을 이, 이전까지, 그러니까 유월 삼일 요 전까지, 요, 요 수준까지, 요, 요 레벨까지는 어, 제가 뭐 에스케이하고 하이닉스하고 제가 들고 있는 물량들이 삼성전자 이렇게 들고 있었고, 그 다음에 어, 제가 다음을 들고 있었습니다. 다음, 다음을 어, 제가 이, 이십육만 원에 다음을 팔고, 그 앞전에 다음을 들고 있다가 팔고, 제가 이 레벨에서 어, 코덱스 인버스, 그러니까 하락적으로 지금 베팅을 하면서 지금 포지션 들고 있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주가가 한번 유월 달에 확 빠졌잖아요. 그때 올라갈 때 제가 이 차익실현을 못했습니다. 여기 이제 어 제가 큰 이제 실수였죠. 이때 굉장히 망설였어요. 이때 틀고 나올까 말까. 근데 어느 정도 수익이 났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다가 또 밀리길래 계속 들고 있다가 지금 이렇게 지금 손절을 못하고 있다, 이렇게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러면서 제가 이제 어 중간에 요 반대로 개념으로 이제 주식을 좀 들고 있는데, 지금 금융주를 들고 있습니다. 금융주. 금융주는 어 제가 이제 배당 목적으로, 배당 목적으로 이제 금융주를 들고 있고요. 그러면 계속 이제 내년 초까지는 끌고 간다는 전략으로 금융주를 사고 있습니다. 또 인플레 우려도 인플레이션 물이 물 지금 돈을 너무 많이 뿌렸으니까 결국은 이제 경기 회복에 대한 어떤 자신감이 생기면은 이제 인플레이션 걱정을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따라서 그래서 어, 금융주를 들고 있다. 어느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했기 때문에 어, 제가 어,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자, 코스피도 오늘 이제 조금 많이 조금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호재들은 거의 다 나왔죠. 나왔고, 예, 밀릴 가능성이 있다 보입니다. 자, 원달러는 뭐 천백팔십팔 원, 이제 유, 유로 하락 때문에, 유로 달러 강세 때문에 올라갔는데, 어, 그러면서 어, 천백구십 원 넘지 못했습니다. 우리 국내 증시가 워낙 좋기 때문에 외국인 주식 매수를 했고 이런 부분 때문에 못 넘었는데, 오늘은 천백구십 원 넘으면은 이제 육십 일 이평선이 천백구십오 원 부근에 이제 저항선이 있어 보입니다. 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천백구십 원 뭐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할 것으로 보입니다. 금요일이고 오늘 미국 고용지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장에 어, 큰 어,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거래량이 많지 않다 이 이야기죠. 예, 그렇게 보이고요. 자, 뉴질랜드 달러가 뭐 계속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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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go를 계속 하다가 조금 이제 어저께 꺾였습니다. 미국 증시가 하락하면서 어, 위험 자산에 대한 어떤 어, 선호도가 뚝 떨어졌습니다.
조금 이제 공포 심리가 조금 발동을 하는 거죠. 어, 따라서 조정을 받을 가능성인지 아니면 조금 조정받고 갈 수 있는지 조금 더 지켜보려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가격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조금 조정 가능성에 저는 어, 무게를 어, 둘 것으로 보입니다. 자, 뉴질랜드 달러 원화 보겠습니다. 원화 보면은 뭐 팔백 원대까지 팔백십 원은 넘보고 있는데요. 일단 조정입니다. 조정. 요때 한번 크게 조정을 받다가 다시 반등하면서 어, 또 다시 어, 조정 조금 밀릴 가능성이 있다. 그런데 이제 원달러 올라가면은 또 다시 또 이 조정 폭이 어, 그렇게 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자, 금 가격도 최근에 뭐, 뭐 계속 올라가다가 지금 이제 천구백 원대에서 이제 주춤하고 있는데, 금도 이렇게 된다면은 어, 조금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어저께 미국 증시 빠지, 증시 빠지면 금이 올라야 되는데 거의 못, 올-, 못 올라갔거든요. 그렇게 된다면은 어, 조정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어, 이상 국제금융시장 서울 외환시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